안녕하세요 여러분, 랑권티비의 랑권입니다. 최근에 동네북이란 소리를 많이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아주 느끼시지 못할 정도의 제가 아주 피땀 흘리는 연습을 많이 하고 왔습니다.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샵 볼링스타그램, 샵 볼링그램을 보다가 엄청 잘 치는 여성분이 있어서 누구지 하고 봤는데 학생 선수였습니다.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성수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볼링 선수 김예지라고 합니다.
어... 지금 김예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금메달도 좀 땄죠?
네.
아주 지금 고등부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잘 치는 친구라고 소문이 아주 자자합니다. 제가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김예지 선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하지만 카메라도 있고 조명도 있고 요 부담감을 안고선 김예지 선수를 한번 이겨보려고 이렇게 오늘도 나왔습니다. 근데 자신 있으십니까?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김예지 선수랑 오늘 간단하게 내기를 걸고 한번 대결을 해볼 건데, 아까 내기 내용이 뭐였죠? 네, 패배한 사람이 스쿼트 오백 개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운전도 많이 하고 와가지고 스쿼트 오백 개라면 청주로 오늘 못 내려갈 것 같은데, 김예지 선수는 만약에 패배하게 되면은 스쿼트도 스쿼트지만 코치님께 괜찮을까요?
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Let's go. 요 명예와 목숨을 건 대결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핸디 없죠?
네.
오케이, 하나 둘 셋. 어, 반씩 짜면 안 돼요. 그동안의 서러움을 오늘 다 떨쳐내겠습니다. 저 부끄러우셨어요. 오케이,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오, 좀 달렸는데요? 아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왜 이러는 걸까요? 아, 이 프레임 바로 갑니다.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. 아, 너무 좋아요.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, 여러분. 좋습니다. 어떻게 베이비 스플릿 커버 가능하십니까? 오케이. 오, 어떻게 된 거죠? <laughs> 여러분 지금 이 예지 친구와 제가 동네북이라고 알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핸디를 준 것 같습니다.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더블 쳐도 되죠? 더블 치겠습니다.
뭐야, 아무리 그래도 저렇게 한다? 와, 큰일 났다. 아, 나이스. 저도 김예지 선수 눈물이 고인 걸 보고 핸디를 안 받겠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던진 겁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이제 정정당당하게 가겠습니다. 오케이. 와. 아, 아까까지 샷이 좋았는데 갑자기 지금 몸이 굳었습니다. 아, 하지만 저 커버할 수 있어요. 아, 와. 여러분, 이제 진짜 제대로 모습 보여드릴게요. 지금 뭔가 미래를 봤습니다. 와, 죄송해요. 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. 저. 지금 이종현 프로님께서 뚫어주신 크리스탈 피직스로 찍을 건데 지면은 이거는 이종현 프로님 탓입니다. <laughs> 아깝다, 아깝다. 지금 아슬아슬합니다. 누가 이길지 몰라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, 나이스 커버. 어때, 지금 좀 긴장되나요? 긴장 안 되나요? <laughs> 오케이. 아, 아, 와. 제가 여자 선수한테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아. 오. 표정이 좋아졌어. 아까랑 달라. 처음에 커버를 못했잖아요. 아까 기분이 어땠나요?
아까 첫 프레임이라 그래도
네. 아, 오케이. 어디? 어이! 오! 와.
저 액션에 약한데 우리 안 맞아요. 아! 지금 손이 미끄러져서 땀나니까 빠지네. 아, 지금 아직 팔 프레임이기 때문에 가능성 있습니다. 달리지는 않겠습니다. 오. 아. 어, 살살 좀 합시다. <laughs> 저의 문제점이 뭔 것 같나요? 멘탈. 그럼 연습 투구 때까지만 해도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?
아무 생각이 없어요.
아무 생각 없었어요? 아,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네요. 오, 됐어, 됐어. 아, 그래도 저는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희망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아, 끝났나요? 와. 와. 그러면 지금 잠깐 인터뷰하겠습니다. 금메달 최근에 땄던 대회가 어떤 대회인가요?
어, 가장 최근은 전국체전 이인조와 마스터즈.
그럼 정, 전국체전 이 인조 때가 떨리나요? 지금이 떨리나요?
둘 다.
아, 비교가 안 돼요?
아니요, 둘 다
둘 다 긴장이 안 돼요? 어, 비슷해요? 와, 보셨죠? 이게 랑권의 위압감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전국체전 마스터즈급의 긴장감을 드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솔직히 아까 연습 투구 때 잘 쳤잖아요. 스트라이크가 계속 나오면서 코치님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조금 걱정한 경향이 없잖아 있었어요. 그쵸? 오케이. <laughs> 그래서 남은 거라도 한번 다 쳐보겠습니다. 어, 눈물 나. <laughs> 아. 아, 전 오늘도 여러분 역시라 생각하셨을 분도 있지만 저는 아니었습니다. 그래도 김예지 선수가 이미 오버로 승리했죠? 그래도 마지막까지 한번 투구 지켜보겠습니다. 다 치실 수 있나요?
노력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아까웠다 진짜. 아. 어, 아까 좀 이러지. <laughs> 이미 팔 프레임에 저를 이기셨습니다. 아, 나이스. 역시 진짜 잘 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디엠을 드려서 게스트 섭외를 했는데 역시 제가 안목이 있습니다.
와, 와, 잘 치네요. 퍼팅 자세는 정확하게. 뭐?
Two hours later.
힘드네. 여러분, 힘듭니다.
오늘 랑권님과 함께 대결을 해봤는데요. 솔직히 이길 줄 알고 있었어요.
하, 오늘 여러분 제가 연습을 많이 했지만 아까 연습 투구 때까지만 해도 저 연속으로 스트라이크 쳤죠?
아, 네.
네, 연습 투구 때까지만 해도 저 자신만만했는데 실전으로 돌입하면서 우리 케이피비 최고의 프로님 이종현 프로님과 김학현 프로님이 구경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손발이 떨려가지고 조금 못 친 경향도 있었습니다. 오늘 성수고등학교 김예지 선수랑 이렇게 한번 대결을 해봤는데 역시 학생 선수 그리고 금메달을 딴 학생 선수는 역시 다르고 완전 달랐습니다. 긴장 솔직히 별로 안 됐죠?
네.
네, 긴장도 하나도 안 돼 보이고 그냥 가볍게 저를 농락하는 모습이 진짜 마음으로 친구와 말은 안 해서 그렇지만 아주 처참했습니다. 오늘 그래도 대결해보니까 소감이 어떤가요?
어, 새로운 경험을 해봐서 너무 재밌었고, 네, 이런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 와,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과 더 좋은 컨텐츠, 유익한 컨텐츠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, 그리고 성수고등학교 삼 학년 김예지 선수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김예지 선수가 마무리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.
코치님, 저 이겼습니다.
<laughs> 라이트, 수고하셨습니다.